동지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중기는 김현지를 특검하라! 김현지 스파이를 특검하라! 김현지 간첩을 특검하라! 민중기는 들어라! 김현지를 특검하라! 아까 지나가는 사람 보니까 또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가는데, 멀쩡한 사람들도 저 건널목 있는데 보면은 다 똑같은 우리 사람들이잖아요.
네.
근데 와서 이 글자를 보더니만은 저렇게 하는데, 저거 몰라서 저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너무 스트레스 받을 거 없고, 한 명이라도 더 계몽시켜야 된다, 알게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북한에 가면은 뭐 교회고 절이고 신앙이고 없잖아요.
예.
무조건 김일성, 김정일만 나오면은 눈물 콧물 흘리고 박수치고 통곡하면서 완전히 뭐 어쩔 줄을 모르잖아요. 그런 사람은 신앙, 예수 뭐 이런 이야기 하면은 그 사탄으로 간주하잖아요. 몰라서 그러는 사람들한테 너무 원망하지 말고 그들을 그렇게 만드는 반역자, 반국가 세력들, 이 사람들을 빨리 끌어내리기 위해서 우리는 힘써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집회할 때마다 우리가 그 국민의례를 하는데 보면은 국민학교 때부터 태어나서 많이 해왔잖아요. 근데 날이 갈수록 할 때마다 국민의례가 더 마음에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애국가 부르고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께 묵념드리고 할 때 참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말씀이 점점 점점 더 다가옵니다.
맞습니다.
자, 크게 다 같이 외쳐봅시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지금 그때 저는 1960년도 태어났거든요. 60년 7월 달에 태어나서 그때만 해도 6.25 사변 끝나고 전쟁 흔적 남아있고, 그래서 저희 후배들 만나면은 그때 이야기도 해주는데 저는 그때 없었습니다만 해방되고 나서 건국되고 난 이후에까지 해방공간이라는 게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 해방공간에서는 특히 여기 서울 여기 경무대 앞에 여기 광화문 앞에서는 사람들이 모여있다가 만나면은 그때는 우익과 좌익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우리 교과서에 우익 좌익 나오잖아요. 우익 좌익 간에 피를 흘리면서 치고받고 싸웠어요. 해방되고 나서는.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되진 않잖아요. 지금 그렇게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들 시비가 붙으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화나고 성미 급한 사람들은 가서 치고받고 싸우는 것도 가끔 있어요. 피 흘리고 누가 얻어맞아가지고 병원에 입원하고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천창용 우리 저 중앙선관위 서버가 국민운동본부 보십시오. 경찰들로부터 막 폭행당하고 시민들로부터 당하고 병원에 있잖아요 지금. 그런 세상이 가기 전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노력해서 한 명이라도 사람들이 더 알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현지를 특검하라! 김현지를 특검하라! 여기 지난 여름에 여기 그렇게 더울 때 일하다가 서초동 가서 했는데 여기 서초동 가기 전에 여기서 그랬잖아요. 화무는 11홍이라고 민중이 들으라고 그렇게 외쳤다가 꽃은 10일간은 피지 않는다고. 그때 7월달 8월달만 해도 민중이 특검 이자의 권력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휘둘렀잖아요. 김건희 여사 그 연약한 사람을 갖다 수갑을 채우고 뭐야 그것도 도망가면 안 되는 인식기 그걸 채우고
전자파일.
윤석열 대통령을 1시간 반 동안 하도 창피한 일이라서 많이 공개하지 않는데 서울구치소에서 거짓말을 해가지고 변호사 왔다고 면회 가라고 해가서 걸어가는데 달라붙어가지고 교도관들, 좌파 교도관들, 덩치 좋은 놈들 해가지고 무려 1시간 반 동안 폭행했습니다. 의자에 앉아있는 거를 들어가지고 차에 실으려고 그러고, 예, 윤 대통령은 안 가려고 그러고 버티고 하는데 팔이 빠지려고 그래가지고 비명을 지르니까 그래서 조금 더 가서 어깨 탈골돼요, 탈골.
의자 사건.
그 짓거리를 1시간 반 동안, 1시간 반 동안.
자식들이 진짜.
이거 저는 과장해서 절대 이야기 안 합니다. 변호사가 다 기록한 겁니다. 한 15분 동안 그 짓거리 해보십시오. 사람 탈진된다, 탈진. 그리고 그 정신적 수모와 계통은 바로 이놈이 그랬으면 이놈이.
맞아요, 민중기.
민중기 특검 이 새끼는 성추행범입니다.
맞습니다.
판사를 지내서 서울중앙지방법원장을 지냈던 놈이 알고 보니까 성추행범으로 두 번이나 징계심사위 올라갔었는데 좌빨 김명수 대법원장한테 비비고 살살 살아남아서 서울중앙지법원장까지 헤쳐먹고 나와가지고 이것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몬이다.
수갑 차 있는 거는 시간 문제입니다. 수갑 차게 돼 있습니다.
가자!
주가를 경제용어로 뭐라 그러죠? 그것을 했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어렵게 이야기할 필요 없고, 지 친구가 회사를 경영하는데 그건 내통해가지고 주식을 30배 이상 훔쳐갔습니다. 1억 6천만 원 돈을 가져갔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개미 투자자들, 서민들, 노력하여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 수천 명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저런 놈이 특검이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기도 양심이 있으니까 대통령한테
대통령 소리 하지 마세요.
가짜한테 특검을 그만하겠다고 사표를 내니까 반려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이는 반려를 할 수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특검으로 정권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특검으로 유지해가지고 지방선거까지 끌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게 그만둬버리면 그러면 안 되니까 반려한 것입니다. 옛날부터 내려오는 말이 틀린 말이 없죠. 꽃이 피어봐야 10일을 안 넘잖아요. 이제 저거는 불안해가지고 끌고 있습니다. 민중이는 김현지를 특검하라! 김현지가 이래 이상하게 생겼죠? 예? 꼭 생긴 대로 논다고. 이거 스파이입니다. 스파이.
맞아요.
간첩입니다.
맞아요.
주민등록증도 없고 학력도 없고 사람이라면 누구나 고유로 가지고 있는 지문이 있으면 지문. 이거는 그 사람밖에 없습니다. 지문 채취하면 누구든 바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뀌지 않고서 그렇다면 간첩입니다. 간첩!
간첩!
그걸 데리고 있는 이재명도 간첩입니다. 나라 팔아먹는 매국노. 김현지를 특검하라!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나라 팔아먹는 매국노들 김현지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